지금 뭐 제가 운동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것이 탁구하고 농구인데 어제 세계 최고의 그 농구 게임이 전면 취소되어 버렸습니다. 어제 또 그 트럼프가 그 일본 그 올림픽이 그 일 년 연기될 확률이 있다. 사상 초유에. 그래서 주식이 대폭 나가고 그러는데 어제 그 엔비에이, 엔비에이가 어제 열한 시부로 한국 시간 열한 시부로 그 시즌 중단을 선언해 버렸어요. 음, 이 친구 하나가 양성 반응 딱 보이면서, 근데 일주일 후, 이 주 후에, 일주일 전, 이 주 전에 뭔 일이 있었냐면 그 르브론 제임스가 관중 없는 게임을 하지 않겠다. 축구도 마찬가지. 지금 스포츠 산업이 최근에 박살이 나는 거예요. 우리도 그, 그것을 두 명만 해서 안 만나고 비대면으로 만 원짜리로 이천 명만 모집하면 한 달에 삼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솔루션을 여러분들이 함수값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워런, 우리가 어떤 그 단어를 접할 때 해석이 잘, 잘못될, 이 워런 버핏이, 버핏 형님께서 나는 구글에 대해 틀렸고 아마존의 가치를 평가하면서 너무 멍청했다. 이 회사가 갈지를 모른 거예요. 근데 한 가지는 맞았어요. 애플. 응? 애플이 일 위인데 일 위는 잘 맞췄어요. 이게 다 맞힐 수는 없다 그 말이에요. 이 회사는 아닐 거야. 근데 일 위에서 사 위 안에 들어있잖아요. 어제 검은 목요일 해가지고 장중 그 한 시 십이 분에 천팔백칠십오까지 떨어지더라고. 근데 장 마감할 때 보니까 천팔백삼십사 박살이 났어요. 어제. 이천이백에서 최근에 두 달 동안에, 두 달 동안에 어떤 형태로든 삼백, 사백, 한 이십 퍼센트가 박살이 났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쉽게 말해서. 이게 일억이 있었다면 이천만 원이 그냥 없어진 거예요. 애국 순매도 계속 이렇게 하고 있고. 그 한국 경제만이야. 한국 경제는 어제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깨졌는데 그 전 세계 경제는 십 퍼센트 이상이 다 깨졌어요. 트럼프 자충수 글로벌 증시 또 도미노 폭락하고 있다. 그리고 뉴욕 증시 사흘 만에 또 서킷 브레이커 계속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거래 정지를 시켜가. 왜? 지금 세계 경제가 디스카운트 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 코로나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인지 우리 국가에서도 이건 그냥 며칠 전에는 잡은다 했다가 이건 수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이거 어떻게 확산할지 모르겠다. 국가에서 선언을 했고 이것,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우리가 안 죽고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는지 이것을 우리는 고민하면서 손 깨끗이 씻고 어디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말고 우리 영재형 술 많이 드시지 말고, 네? 우리가 그 현명하게 대처하자. 근데 우리는 또 잃을 돈도 없기 때문에 지금 전략을 세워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겠죠? 조 회장님, 그래 안 그래? 우리가 돈을 많이 한번 버는 그림을 그릴 시기라고. 응? 우리가 신정을 주고 구정을 주고 삼월 일일 봄을 줬는데, 뭐야, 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봄이 아니다 가니까 또 코로나가 여러분한테 생각할 기회를 준 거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제 오가정 했는데 육, 육체적 스킨십을 즐겨라. 스킨십 없이 홀로 지내면 빨리 죽는다. 이 말은 삶은 달걀이요 둥글둥글 삽시다. 우리는 좀 져주면서 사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 칠, 칠십 퍼센트에 만족하라. 올인하지 말고 황혼의 여유를 가져라. 생각하며 살자. 생각하며 살지 않으면 막 가고 막 간다. 그 막가파처럼 막 산다 그 말이에요. 전라도 말로. 그리고 팔팔하게 운동하라. 인생은 짧으니 게으르지 말아라. 몸이 건강해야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솔루션은 네트워커, 연결하는 네트워커이기 전에 scouter, 내가 어떤 사람을 배치를 할 것이냐, 용인수를 가지고. 마지막에 내가 컨설팅을 하려면 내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내가 컨설팅을 하려면 첫 번째 이해를 해야 되고, 이해를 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긴다 그 말이에요. 어? 이해해야 오해가 없다. 어? 그러면 우리 시스템의 제 혜택, 모든 혜택의 출발은 전화번호에서 출발을 해요. 전화번호가 아닌 번호는 상을 치르지 않습니다. 전화번호 인증은 하지 않습니다. 전화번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열 개를 누르려면 전화번호가 열 개 있어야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우리는 인증, 인증하면 또 더 복잡해지니까 우리는 점점 쉬워져야 돼. 전화번호 모르는 전화번호 해가지고 전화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선물할 사람 백 명, 우리가 예시를 해보면 열 장씩 십 일간 백 명한테 보내면 만 장. 이게 만 장을 에이전트를 스카우트 하는 거예요. 십일만 원 내면, 십일만 원 내면 내가 선물 줄게. 네가 백 명만 만들어봐. 백 명 중에 두 명 만들고 두 명 만들고 해가지고 우리가 삼십, 삼십만 원 주고 사람을 용병을 사는 거예요. 열 명만 사면 삼백만 원이죠.
일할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면접을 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단순함은 뭐냐? 만 원의 행복, 우리는 출발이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가 아니라 아까 뭐예요? 공짜로 받을 사람 백 명 중에 만 원이라도 칠 사람 두 명만 나오면 되고, 이 두 명에서 두 명이 합산해서 이천 명이 되는 순간 하루에 백만 원씩 죽는, 죽는 그날까지 떨어지는 프로그램으로 변한다 그 말이에요. 수수료는 빼고. 그래서 우리는 다음 is dumb. 어? 다음엔, 다음은 덤이다. 그리고 두 명 하고 나서는 모든, 모든 것은 덤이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건 선택이다. 근데 선택이 더 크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두 명씩 찾아낼 수 있는, 이게 백 명 뿌리는 속에서 낚시꾼이 지렁이가 아까우면, 지렁이가 아까우면 낚시 안 하면 됩니다. 공부하는 학생이 연필 심지가 아까우면 공부 안 하면 됩니다. 그래 안 그래? 가게를 차렸으면 전단지를 뿌려야 됩니다. 우리 출발은 전단지, 디지털 전단지, 디지털 쿠폰을 뿌리는 거예요. 쿠폰은 뿌리고 포인트는 돈이다. 이걸 믿고 여러분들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뿌려대면 시간이 지나면 부자가 되어 있다. 이걸 믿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